안녕하세요 여러분, 조비커플의 조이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저희도 잘 지내, 잘 지내, <laughs> 저희도 열심히 생존했습니다. 저희 또 결혼한 지 이제 이 년이 지났고 이제 신혼부부라고 하기에 살짝 어색한 정도의 시간이 됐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 생활은 매 순간이 새롭더라고요. <laughs> 지금 스위스는 눈이 진짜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이 되기 전에 집을 데코레이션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가 너무 일이 바빠가지고 거의 집에 들어와서 잠만 자는 그런 수준으로 있었었어가지고 오랜만에 오늘 대청소도 좀 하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조금 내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저희가 진짜 갑자기 잠수 아닌 잠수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왔을 때 인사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스위스에서 좋은 재밌는 <laughs> 생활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 세브리나한테 저희 작년에 썼던 크리스마스 장식품이랑 좀 가져와 달라고 했거든요. 저번 크리스마스에 저는 약간 나무에 미쳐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세라믹 그 나무 장식을 많이 샀었거든요. 오일 너무 귀엽죠? 여기가 저희 화장실인데요. 욕조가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조그만 그 화장실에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스위스에서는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 자체를 이렇게 가지로 팔아가지고 약간의 데코레이션을 좀 달아볼게요. 화장실에 있는 모습은 약간 초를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요. 불을 꺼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펠트로 이렇게 예쁜 리스를 만들어봤는데요. 침대 위에 저 창문에다가 리본이랑 한번 해가지고 걸어볼게요. 근데 제가 키가 안 돼서 <laughs> 남편이 오면 걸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저는 안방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어저께 전기장판을 깔았다는 거예요. <laughs>
So clean, 고마워, and even the laundry.
No.
And there's the our new tree. Really nice. 좋아. Here are some Christmas trees, small ones. 좋아. Everywhere is a touch. Oh, new. Du- oh my God, new duvet. Uh huh. Nice.
Do you like it?
Yeah, it's good.
Do you think it looks good?
No, it's lovely. It's good.
Okay, then take it. Yeah.
Nice. 고마워.
이렇게 침실도 완성했습니다.
But you made, you made a Very nice, baby.
Well, I'm not finished yet.
You're not done?
No. Now I need to organize here.
Oh, what are you doing? Oh my god. Hello.
Ah! 여보, I'm filming. Oh my god.
<laughs> I think this should be the same height, so nice, very nice.
Do you think we changed a lot?
Yeah.
Really? In what way?
To the better.
To the better.
Mm-hmm.
I have plans. 진짜 똑똑한 것 같아. 그지? 어?
Hmm.
봐봐. 진짜 예쁘잖아.
They're just so small.
Yeah, but that's the beauty of it. Not so to your face. 나 진짜 똑똑한 것 같아. 그지?
Mm.
예진이 최고. 예진이 최고. 어? Say it. <laughs> 바보야. 응?
Happy.
어, 봐봐.
나도.
응.
So, and what now?
I'm making some candle spot. Mm-hmm. And the chocolate and the panettone. Festive. One, two, three, and four. Ta-da! Pretty?
Turn off the light. I wanna see.
Turn off the light.
Hmm.
Ooh.
Hey.
Yeah?
Huh. Yeah, just like there.
There.
Yeah. Lovely.
It's carefully designed there.
Mm, mm, mm.
Mm-hmm.
귀여워.
Mm.
No. <laughs> For fuck's sake.
Too green.
No, lovely. Wow.
Wow.
Wow. Well, really nice, baby.
그지, 그지, 그지?
아, 진짜. 예뻐. You're 예뻐.
저희가 슈퍼에서 사왔던 크리스마스 그 나무 가지를 좀 잘게 잘라서 창문에다가 데코레이션을 할 가랜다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전에는 약간 유럽에서 아, 왜 이렇게 holiday가 되면 그 장식하는데 이렇게 다들 완전 왜 이렇게 obsess 돼 있을까 신기하고 그랬는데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의 삶의 방식인 것 같아요. 자기만의 방식으로 자기의 공간에서 의미를 되새긴다는 느낌? 맨 처음에는 저도 좀 어색하고 <laughs> 신기했는데 이제는 약간 제가 나서가지고 이제 십이월 되기 전에는 크리스마스 장식을 끝내야 되고 <laughs> 물론 이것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겠지만 약간 이런 준비를 하면서 또 어느 정도 힐링도 되고 이런 holiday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어서 세븐이랑 독립을 해서 제 집이라는 게 생긴 후로부터는 holiday의 느낌도 조금 다르게 오긴 하더라고요. 또 우리끼리만의 ritual 같은 거를 또 하고 집은 이렇게 꾸미고 약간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워홀러고 그랬을 때는 오히려 약간 가족 holiday를 하는데 난 가족들이 없으니까 친구들이랑 나가가지고 뭐 음식을 해먹거나, 그리고 저는 어차피 retail에서 일을 했었어서 어차피 그때가 가장 바쁜 때이기도 하고 한 번도 그때 막 되게 이렇게 쉬어봤다는 느낌이 없었는데 이제는 약간 이런 걸 하면서 좀 더 아, 내가 진짜로 유럽에 사는구나, 결혼을 해서 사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창문이랑 저 뒤에 보이는 발코니 창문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꾸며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재료를 지금 이렇게 나열을 해놨고요. 한 열둘 정도 만들어가지고 배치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보 뭐야? 어, 귀여워.
Make one for yourself.
Don't know, can I? I don't know if that will be good.
네. 잘했어.
<laughs> Scheiße, it looks shit.
No, why? <laughs> 잘했어. Let's put yours in the middle.
고마워. 어디? Middle?
Yeah, in the middle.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야! <laughs> Have it long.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You did it on purpose.
No.
Come down.
네, 좋아. 잘했어.
멋진데?
네, 진짜?
어. 지금 밖에 눈이 진짜 많이 왔어요. 근데 어저께만큼 그렇게 안개가 많이 끼진 않아서 저기 멀리 있는 마을 보면 완전 진짜 달력에 나오는 마을 같지 않나요? 아니, 오늘은 눈이 오니까 반사판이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 So, because it was a ritual when Severino was younger that he go make candle.
Mm-hmm. Mm-hmm. I make candles with my parents, with my friends, and you will see a lot of kids doing it.
네. 음.
Uh, it's, it's something childish, but I think it's nice.
완전 겨울 왕국이네.
Let's go!
Pretty so full, if you can't see.
Right?
Hear it.
Can't see it.
Once into the wax, two times into the water, then wipe it off.
I'm gonna do the round one. This is exactly what you can do actually.
You have to slice it in short.
Wir sind hier im Hauptwil, in einem kleinen Dorf in der Schweiz. Wir tun hier so traditionsmässig Kerzen ziehen.
Und das ist sehr bekannt auf die, der Weihnachtszeit, oder?
Ja, genau. Das ist die Tradition.
Ja, ja, ja. Genau. Beginning, yes.
This is gonna be here a long time.
We planned about two hours. Yes, yes, yes. Oh wow. Okay, you like you cannot film this together because <laughs>
She's so happy about that, while other people are doing something like this.
yes. Look at this.
Yeah, it's amazing.
Hey. <laughs> Wow. Wow. Das sieht wow. 초록색, 하얀색.
초록색, 하얀, 하얀색, 초록색 und 하얀색.
맞아.
초록색 그리고 하얀색.
오, 맞아. 오.
그리고
같이 다 돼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Yeah.
Also machen wir da mal Schweindel drin.
That's so cute.
So.
Okay, wir machen das Schwein mit Flügel.
Ein Engelschweili, nein, so herzig. Ja, ich meine, Schweinli kommen auch in den Himmel.
Yeah.
Perfekt, danke.
Oh, cute.
Jö, ist der herzig.
날개 달린 돼지입니다. 작품명. You're happy?
아, 진짜 happy.
어머님, 아버님이 촛불 하는 거에 못 오셨지만 그래도 가서 보여드리려고 <laughs> 마침 할아버지가 와 계셔가지고. Hello.
Oh.
And look, Matterhorni.
Oppi, schau mal, was die gemacht haben.
Oh, look. Look.
How can? Joy, yeah. Hey, schau mal.
Joy!
No, that's not true.
Schau da.
Oh.
Ja, der gefällt mir, der ist gut.
Das Schweinli.
Meet the Vögel.
Schwein, ja.
Gell?
Beeswax candle.
Oh, schau mal.
It's, it's, it's a real beeswax.
Mm. Mm.
Ja, super.
Yeah. Nice, huh? You can eat it.
Huh?
You know, it smells so good. A little
Hey, that's mine.
Christmas bells cast a spell on the world, bringing you home to me from across the sea. And it seems like you're already here whenever I hear Christmas.
It's like a shabu shabu, but it's not mille-feuille, or the one that you want.
Mm. Mm.
But we usually put like water parsley.
Mm.
Try first if it's like too spicy or not for you.
감사합니다. Mm. Mm. Mm.
It's so.
Nice. Oh, that's warm. Perfect. Mm. 짠.
I could only find udon noodle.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 is also the rice.
Hmm? Hey.
So it looks like a little bit congee.
Now you press it against the pan that it burns a bit.
Yeah, always. There's actually like a movie, I don't know the title anymore.
Mm. Mm.
And then the male actor says that like when you drink this, then you go out with me.
Oh.
이거 마시면 너 나랑 사귀는 거다.
이거 마시면 너 나랑 사가. 이거 마시면 <laughs> 이거 마시면 이거 마시면 아 이거 마시면 너 나랑 사귀는 거다.
응? 너 이거 마시면 어, 잘했어.
When a fire lights up a starry night on Christmas, promises we made all just seems to fade on Christmas.
힘들어?